안녕하십니까. JBTBC 데일리 뉴스 시작합니다. 대학교 학생회장이 중국 총책과 결탁하고 학생들 명의로 된 대포통장을 팔아넘겨 경찰에 구속됐습니다. 경북의 모 대학교라고 하는데 자세한 내용 백창현 기자가 전합니다.
국내 한 불법 도박사이트 시연 영상입니다. 사천 원의 판돈이 걸렸는데 이 돈은 모두 현금입니다.
아침입니다. Two cut. Three cut.
경기경찰청 국제금융범죄수사팀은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일천억 원대 베팅 금액을 받은 불법 도박사이트 운영자 서른아홉 살 김모 씨 등 다섯 명을 구속하고 관련자 아흔일곱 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특히 구속된 피의자들 가운데는 경북의 모 대학교 학생회장이 포함돼 있었습니다.
이 사건의 경우 특이점은 대포통장을 수집하는 정황에 있어서 어떤 대학가의 학생회가 이용되었다는 점입니다. 이 어떤 총학생회장이 그 수집책 역할을 하면서 주변 지인들로부터 일정한 대가를 지급하고 대포통장을 양도받은 정황이 포착되었습니다.
학생회장 K모 씨는 자신의 후배나 지인들에게 많게는 이백만 원까지 주면서 대포통장을 모집했습니다. 경찰은 K씨가 인터넷 전화를 이용해 총책과 대포통장을 거래하고 일억 원 상당을 받은 것으로 추정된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K씨를 도박사이트 개설 등의 혐의로 구속하고 K씨에게 대포통장을 지급한 열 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JBTBC 백창현입니다.
경기도교육청이 역사교과서 국정화 추진을 막기 위해 특별위원회를 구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재정 경기도 교육감은 오늘인 십일일 경기도교육청 남부청사에서 기자간담회를 열고 역사교육 특위 구성위원을 소개하고 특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 참석해 주신 여러 언론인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 교육감은 안병욱 카톨릭대학교 명예교수 등 특위 준비위원들을 소개하고 역사교육 특위를 교육감 직속으로 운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교육부의 이천구 년 개정교육과정에 따라 이런 국정화의 교육적 근거가 없다는 역사 교과서만 일 년 앞당겨 학생들의 역사적 사고력을
준비위원장인 안병욱 교수는 교과서 국정화가 세계적으로 부끄럽고 비난받을 일이라고 강하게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이 교육감과 안 교수를 순회로 한 역사교과서 특위는 외부 인사를 포함해 스무 명으로 구성되고 관련 조례 제정도 추진할 예정입니다.
라고 한 건 없다. 이것이 배경이 되는 것에 교과서에 문제가 있다는 점을 살펴보고 분단과 전쟁을 기술하는 그 원칙을 이렇게 교육부가.
이 교육감은 정확한 활동 계획은 조례가 확정되는 대로 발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JBTBC 뉴스 마칩니다. 감사합니다.